얼굴 공개하기 싫다 해서 가렸어요. 마지막으로
후구대고 올게요. 잠시만요.
저는 단 일 분도 놓치지 않는 스마트한 교대를 가지고 있죠. <laughs> 그래, 다음은 아, 아, 그리고 저 유튜브 시작했으니까 밍밍짝짝 구독해주세요. 아셨죠? 아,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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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아니, 클릭했어. 우와, 유튜브 관심 없는 척 하더니 최고의 봤어?
아니야.
야, 왜 여기서 온 거야?
에라이 도둑놈아. 신혼을 가게는 말이 돼? 아, 실험 말고 왕실 회장인 내 스승님께서 한 땀 한 땀 정성으로
아, 오.
자, 현질했습니다.
저의 살 좋아 보인다고요?
자, 에픽 떴네요.
원래 화유용주 자가 혼인식 때
좋은 것 같기도 합니다.
에픽 한 개.
아니다.
자, 자, 여러분 구독하셨어요?
못 들은 걸로 해라.
얘 거 말고 제 거야.
싫어?
아, 진짜.
버섯은 덤으로 준 거지. 덤을 해줘. 하나 더하기 하나 몰라? 응? 알았어.
에, 정.
하나를 사도 환경을 생각하는 시대니까 백칠십 년 넘은 브랜드가 지금도 트렌드인 거죠.
와.
세면세제 하나에도
아, 악마는 이렇군요. 게임 개발, 게임 개발자는 뭔가 호구가 되는 그런 느낌?
아버지, 이곳은 새 일터입니다. 사내 연애 오르바이트로 왔던 저희 직장. 이젠 저는 일꾼인데.
그런 거. 한번
처음 뵙겠습니다, 팀장님.
나올 수도 있거든.
집에 데려가고 싶은데.
듀얼 인격제 듀얼 브루를 마셔라. 조지아 크래프트 듀얼 브루.
당신의 이동 경험을 변화시킬 새로운 모빌리티의 시작.
아, 질문 있나요?
팀장님은 취미가 혹시?
스타리아 라운지.
응? 우리 일 얘기만 하자. 지금은 듀얼 인격제 듀얼 브루를 마셔라.
세 가지. 어떤 원료인지, 믿을 수 있는지, 그리고 프롬바이오인지.
조지아 크래프트 듀얼 브루.
당신이 선택한 관절 연골인 복수의 역시 프롬바이오.
새로 왔어요? 마케팅팀? 아, 네. 팀장님은? 네? 가까이 가지 마요. 아, 아니, 이 사람 별로예요. 내 마음에 별로.
듀얼 인격제 듀얼 브루를 마셔라. 조지아 크래프트 듀얼 브루.
짐심은 언제나 통하기 마련이에요.
보고 싶었어요.
이게 업무인가?
업무가 즐거워지죠.
<laughs> 컴
싫어, 싫어.
동금 소리야.
아침에 좀
이거 뽑기 몇, 몇 번데?
듀얼 인격제 듀얼 브루를 마셔라.
개?
조지아 크래프트 듀얼 브루.
참으로 곱구나.
곱기는 신이 그냥 신이지.
거기에. 거긴 어떨걸? 아, 여긴 일터야.
원래 신은 그 신.
내가 고장.
아, 여긴 일터라고! 일터인데.
듀얼 인격제 듀얼 브루를 마셔라. 조지아 크래프트 듀얼 브루.
재밌는 여자네.
한눈에 봐도 장이 한 땀 한 땀.
그냥 원래 시옷이요.
사랑 같은 거 안 해요.
정말?
특히 사내 연애는 절대, 절대 안 해요.
정말? 정말?
어찌 이리 땀나 잘고.
듀얼 인격자야, 듀얼 브루를 마셔라. 조지아 크래프트 듀얼 브루. 이건 배신이야.
고맙다.
커피 한잔 하자. 이 커피 설탕이 나갔나요? 콜드 브루와 hot brew가 섞였죠. 차가운 이성과 뜨거운 심장.
네 개.
저렇게 말하면
계획대로 듀얼 인격자야, 듀얼 브루를 마셔라.
가능할까?
조지아 크래프트 듀얼 브루.
줄 것이다.
요즘 나 피해요?
무슨 말이에요? 불 붙어가요.
그쪽을 잡으려고 풀었던 사람이 남았어.
그럼 누가 했다고?
저놈들 손에 든 대나무 지팡이 보이지?
네?
원래 왈자들이 주로 쓰는 칼인데 대나무 속에 칼이 숨겨져 있어.
사내 연애를 왜 들켜? 듀얼 인격자야, 듀얼 브루를 마셔라. 조지아 크래프트 듀얼 브루.
대구 순정 수행한다는 의사가 나도 아니면 몰라볼 리 없을 테고 가령처럼 수상한 사내들은 그냥 두고만 본다.
뭐야?
저것들 반통성이란 뜻 아니지.
다른 놈과 키스? 그러던지. 듀얼 인격자야, 듀얼 브루를 마셔라. 조지아 크래프트 듀얼 브루. 다른 놈과 키스? 그러던지. 단둘이 차 안에?
그쪽 시아버지는 술 마시고 많이 떠난 것 같소.
그러던지.
대궐 수문장까지 소나기에 주고 배려 지랄하지 마. 아니 간부분이 바라보면 다 지키고 있으니까.
이 커피 참 사람 같죠? 흥분이 왔다.
이제 오셨고요?
깔끔히 사라져.
한 가지 반칙이 있긴 한데 잘 될 줄
앞뒤가 달라요.
다들
모르겠구만.
조지아 크래프트 듀얼 브루.
근데 더워기가. 바이바이.